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선입니다. 자, 오늘은 드릴 기계로 땅을 겁나 파서 지하 끝까지 내려가는 Ground Digger이라는 모바일 게임 같이 할 거고요. 요 게임은 기본적으로 광고를 겁나 많이 봐야 되거든요. 광고를 겁나 보면은 겁나 좋은 보상을 얻어가지고 이 드릴 기계를 겁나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광고 겁나 보고 땅 끝까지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드릴 기계 끝까지 강화시켜 보도록 할 건데, 어 뭐야, 자동적으로 위로 올라가 버리네. Reset now? 바로 드릴 기계. 와 뭐야, 강화야? 오, 휴식했더니 겁나 세지고. 참고로 방금도 광고 보고 왔습니다. 어 잠깐만, 방금 폭탄 같은 거 누를 수 있었는데? 아! 중간중간에 오른쪽에 광고 보고 또 뭐 사용할 수 있게 뜨거든요? 모든 게 다 광고야 이 게임은. 현질로 막아놨고. 자 봐봐, 요거 일단 지금은 공짜예요. 드릴 로봇 소환. 그렇지. 약간 일꿀벌을 소환한 것 같아. 아, 아 또, 또 위로 순간이동. 가스 다 달았고. 이게 전부 광고기 때문에 광고를 겁나 봐야 돼. 토 나와. 자, 지금 걸으면서 땅 끝까지 왔습니다. 어, 다음 땅은 맵이 좀 다른데? 땅 팔 때마다 맵이 다른 것 같아요. 오, 곱하기 두 배. 근데 저거 지금 보면 안 됩니다, 이거. 이게 참고로 광고 보고 얻을 수 있는 것들이지만 처음은 공짜예요. 자, 그러면은 바, 여태까지 판 보물을 팔아. 그리고 여기서 강화. 강화 가자, 강화. 드릴 강화. 나머지 필요 없어. 싹 다 해주시고 내려가자. 슈호! 언락. 야, 슈! 와, 여기 빙하지대네, 여기는. 그리고 더 비싼 레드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캐주시고 빨리빨리 캐! 일하는 로봇 녀석. 자, 한 마리 더 추가 갈까요? Get miner bot. 이제 광고 봐야 돼. 한 번만 공짜야. 그럼 또 광고 봐주시고. 오, 로봇 한 개 더 생성. 이거 광고 계속 보면 한 백 마리 생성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무료로 일하는 로봇까지 만들어버리고. 이러면 나중에 저거 드릴 로봇 겁나 많이 소환해가지고 백 마리 한 다음에 가만히 있어도 되겠어. 여러분들 자도 되겠어 이거. 잠깐만, 또 팔아. 보석 팔아주시고. 자, 어 이거 나중에 사이즈 강화도 있다고? 하지만 지금 광고 보고 해보자. 사이즈 강화 이거 겁나 이득 본 거거든요? 이천 보석이 필요한데 나머지 강화. 그렇지, 좋아. 캔슬 해주시고. 오! 순식간에 다음 드릴로 이제 두 칸씩 빠버려. 광고가 사기구만. 이 게임은 광고가 짱입니다 여러분들. 현질이 없고 광고를 봐야 돼 이거. 근데 이게 광고를 안 보는 법도 있긴 한데, 자, 위로 올라가 다시 한번. 슈. 자동으로 위로 올라가는 거 좋다. 이건 뭐야? 업그레이드? 미니 로봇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파워를. Oh my god. 재화도 있고 색깔도 바꿀 수 있네. 색깔 빨간 색깔. 또 광고 봐야 돼? 그럼 또 광고 보고 색깔 바꿔주시고 빨간 색깔로. 오, 이거 뭐야? 개수도 세 마리 증가? 해보자 한번. 와, 광고 보느냐 토할 것 같아. 강화해주시고. 오, 세 마리 증가. 오호, 세 마리 추가되고 빨간 색깔 바뀌어버리고. 슉 내려가. 든든하구만, 든든해. 참고로 요런 게임은 초반에 광고를 보는 게 좋아요, 차라리. 왜냐면 초반에 이득을 많이 보기 때문에.
이거 야무지게 초반에 광고 봐주시고 여러분들. 자, 곧 또 밑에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단계. 와, 또 위로 가야 돼. 이거 왜 이렇게 연료가 부족해? 이 연료 게이지가 다 달면은 다시 위로 올라가라는데, 오, 다이너마이트 좀 이따 쓰자. 지금은 아니야. 여기 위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연료를 좀 증가시켜야 되는데 이거. 아, 연료가 너무 없어. 자, 구십일 개 증가. 내려가. 와, 일 야무지게 하네 얘들. 후후! 미니 로봇 녀석들. 어, 튕기기도 하네. 와! 야, 광고 몇 번 봤다고 순식간에 꿀잼이 돼버려. 어? 또 마이너봇? 광고 보고 얻으라고? 또 마이너봇 추가. 자, 생각없이 야무지게 멍 때리면서 어, 다음 단계 얼마 남지 않았구만. 빨리빨리 일해라 얘들아. 얼른 가자고. 자, 이거 노다지 캐주시고. 이건 못 잃지. 이걸 와! 중간에 엄청 큰 보석도 나오는 걸로 아는데 일단 강화 갑시다. 자, 지금 너무 약해. 다시 내려가! 다음 단계 뭐 일지. 슈. 빠르게 빠르게 다음 단계 언락. 뿅! 와, 뭐야 이거. 지네가 있는데? 저기 투기장 같은 맵입니다 여기는. 슉. 저 대왕보석. 도대체 삼십 초짜리 광고를 몇 개를 보는 거야 이거? 아, 그리고 대왕보석 주는 게 아니었네. 저 그냥 보석 주는 거였네. 보석 해버려. 이게 운이 좋으면 중간에 대왕보석이 나오는데, 아, 다시 위로 올라가 주시고. 자, 강화합시다. 여기서 또 세 마리 얻어버리고 봐주시고. 잠깐만, 이거 무한으로 얻을 수 있어. 광고 계속 보고? 노가다 갑시다. 또 봐, 또 봐, 또 봐, 또 봐. 보자고 한번. 또 봐, 봐 그냥. 가능할 것 같은데? 또 봐, 또 봐. 찍어보자 한번. 또 추가, 또 추가. 또 봐, 또 봐. 봐주시면서 이제 오십일 마리. 백 마리는 아니지만 이제 어마무시합니다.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와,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는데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는데? <laughs> 와, 와, 게임 렉 안 걸리는 게 대박이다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오, 이건 뭐야 또? 광고 보면은 기름량 증가? 봐야지 이것도. 또 광고 봐주시면서. 오, 와, 이거 무한이야? 무한대 가스. 그렇지. 이러면 끊일 파. 오, 봐봐. 대박 큰 크리스탈 있다니까 이렇게? 그리고 노다지 캐주시고. 와, 일시적으로 무한 크리스탈. 그리고 다이너마이트까지 터트려. 지금 안 쓸 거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파주시고. 이거 못 놓쳐. 자, 뚜두두두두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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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얘들아 빨리빨리 뚫으라고. 와, 공짜로 현질하는 기분이야 이거. 이건 또 뭔데? Get booster? 공구 봐. 와, 와, 뭐야? 순식간에 부스터 드릴 강화잼. 자, 도토리 캐주시고. <laughs> 얘들아 따라와 따라와. 자, 다음 스테이지 갑시다. 왜 언락 안 돼? 언락. 얘들아 가자. 든든하구만. 오, 이거 안 해요? 안 해, 안 해. 야!
<laughs> 와, 거의 드릴 군단이야 이거. 자, 여기서 다이너마이트. 아니 이거 게임이 튕겨버리네. 광고를 하도 봐서 그런지. 쭉 내려가. 괜찮아. 나중에 쓰면 돼. 와! 노다지 세 개. 얘들아 캐, 빨리빨리 캐버려 캐버려. 와우. 다이너마이트는 못 썼지만은 노다지 야무지게 해주시고. 그렇지. 이런 거 이제 광고 볼 필요가 없어. 다른 거 아까 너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와, 내 일꾼을 다 해주잖아. 이 일꾼들 강화시키면 되겠는데 여러분들? 위로 올라가자. 그리고 가스량도 지금 겁나 증가했습니다. 위로 쭉 올라가기만 하면 돼 나는. 저 가스? 이게 강화를 처음에 잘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업그레이드 가자. 슉슉슉슉슉. 얘네들만 키워줘도 알아서 그냥 얘들이 캐버려. 다른 건 필요 없어. 아, 심지어 이걸로도, 이걸로도 개수 증가시킬 수가 있네? 오, 와, 이제 몇 마리야? 오십칠 마리야? 오, 보석 팔아주시고. 그렇지, 야무지게. 이거는 사이즈가 좀 아쉽습니다. 한 번 더 가자. 그럼 광고도 봐주시면 사이즈 증가. 나이스! 벌써 중간 단계 사이즈. 이러면 한 번에 세 번씩 파는 거야? 가자고 얘들아. 오, 두두두두두두두. 어? 아직도 두 번씩 파는데? 이거 사이즈가 다음 단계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세 번씩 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조금 있다가 그렇게까지 강화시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나 근데 광고 보는데 지금 머리가 하얘. 와, 근데 겁나 크긴 크다. 좀 더 빠르게 파는 느낌이야 이거. 좋아요 파로 광고 이따 겁나 보도록 할 거고 여러분들. 저 다음 단계도 있네 심지어. 자, 또 빙하기야? 도토리 캐주시고. 가자 가자 가자. 언락 가자. 든든하다. 오, 뭐야 이제 무지개 마을? 와, 뭐야 여기 뭐한대야? 여기 보너스 스테이지인가봐 여러분들. 오, 이런 것도 있네. 보너스 스테이지 냠냠냠냠. 호호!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야, 아무것도 안 해도 되죠 여러분들? 와, 니들이 다 캐. 이, 다 캐, 다 캐 얘들아. 이, 그렇지 그렇지. 와, 가라 군단. 야, 이거 뭐야, 이거 꿀잼 게임이었네. 광고만 초반에 야무지게 될 수 있으면 요 광고 보면 좋다는 거. 이거 백 마리 가볼까요 한번? 또 봐, 또 봐, 또 봐, 또 봐, 또 봐 주시고, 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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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 주, 또 봐, 또 봐, 또 봐. 그럼 이렇게 해서 백일 개 채워주시면서 내려가자. 다 파 얘들아! <laughs> 다 파버렸어 벌써. 올라가자. 올라 보. 얘들아 빨리빨리 팔아. 야, 이 맛이지 이 맛이야. 야. <laughs> 와, 드릴러들의 아빠가 된 것 같아 이거. 빨리빨리 팔아 얘들아. 부스터까지. 광고 봐. 이게 광고 보는 게 힘들긴 하지만 약간 공짜로 현질한 느낌이 강합니다. 야, 부스터까지. 근데 부스터 써도 이거 별론데? 효과 별로 없네 여러분들. 적용 안 된 거야? 자, 이런 거 볼 필요 없어 이제. 와, 이제 큰 거 많이 나오네 왕건이들. 밑으로 갈수록. 빨리빨리 파버리라고 얘들아. 이제 굳이 다 팔 필요가 없어. 돈이 알아서 계속 벌리니까. 바로 언락잼 가자고. 언락? 뽀!
오, 다이너마이트 써야겠다. 들어가 주시고. 자, 좀 더 끝까지 가서 다이너마이트. 자, 왕건 있는 데서 다이너마이트 광고 보자. 그럼 광고 봐주시면서 퐁! 여허! 다이너마이트 개꿀. 하지만 조무래기 광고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는 거 여러분들. 오늘 광고 야무지게 봤네. 자, 그럼 가스 다 써준 다음에 size up 갑니다. 이게 다음 맵은 좀 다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위로 올라가. 자동 복귀해주시고 가스 채워주시고, 가스도 아까 광고 봐가지고 겁나 늘어났고요. 팔아주시고 size up 광고 보고 마지막 단계 가자. 그럼 광고 봐주시고 맥시멈 야하! 켜주시고. 우! 와, 약간 좀 투박하게 생겼는데? 두두두두두두두두 이제 몇 번씩 파는 거야? 와, 세 개씩 바로 올락 해주시고 세 개씩 파버려 얘들아! 오! 야, 한 번에 세 개씩 파버립니다. 이거 뭔데? 두두두 세 칸씩 파버려. 와우, 이것이 바로 현질 아니 광고 파워인가? 그럼, 그럼 이 왕따시 보석도 겁나 빨리? 쭈쭈 빨리빨리 파버려. 곱하기 두 배 사이즈 여기서? 돼? 한번 해볼까요? 그럼 광고 봐주시고. 오, 여기서 더 커진다고? 올라가자. 슈, 와, 맥시멈. 와, 안 들어가죠. 겁나 커서. 슈, 와, 네 칸씩 파버리잖아. 와, 이게 정말 드릴로 파는 맛이지. 겁나 커집니다. 한 번에 네 칸씩. 야, 이 Ground Digger는 초반에 요 광고만 보면 너무 쉽게 끝까지 땅 파버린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이 뒤로는 그냥 무한반복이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 또 이런 다양한 병맛 모바일 게임 이어서 더 많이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까지 뿅!